오늘은 삼십오 주년이면 교회의 기념비로 끝내지 마시고 나의 것으로 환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삼십오 주년에 우리 강단 말씀이 에베소서예요. 교회의 응답이라는 거잖아요. 이 에베소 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 대표적인 교회예요. 기둥의 역할을 감당한 교회가 너무 교회를 열심히 지키다 못해 중요한 십자가의 보혈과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우리가 이번 건축 때 건물의 건축 속에 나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건물은 건축되었고 나는 예물을 드렸는데 그때 어떤 말씀이 선포되었는지 본당이 건축되는 부분에 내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바울이 지금 일 장에서부터 하늘의 것을 다 놓치고 있는 그들에게 영적인 배경을 놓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축복은 받았는데 문제 속에 쏟아버리고 교회 건축을 하는데 시험이 들어버리고, 하늘의 것을 보고 계수해라. 하늘의 영적인 배경을 가지고 현실적인 싸움을 하라는 거예요. 나와 교회와의 관계, 나와 목회자와의 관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 건축가의 관계. 예원교회 건물로만 끝나지 마시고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나님이요, 우리 인생의 집을 건축하시겠대요. 하나님의 인생 건축에 응답을 받으면 되는데 내가 하나님께 헌신한 그 시간이 하나님의 구속사 방향 속에 너무 중요한 응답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구원도 선물인데 우리 각자에게 이 그리스도께서 전쟁을 이끌어서 승리한 그 전리품을 주셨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단의 머리를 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완전한 영적인 그 승리, 그 승리의 값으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셔서 이걸 가지고 아버지 집, 이 교회를 세워가라고, 그 원래 본체에 계신 그 예수님이 땅으로 내려오셔서 그 모든 우리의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고 승리하시고 올라가셨는데 그 주님의 보좌의 배경이 지금 땅 아래에 있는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 이 달란트, 기능, 은사 나에게 주셨으니까 내가 드릴 때는 승리의 주님이 드러난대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라는 거예요. 승천하여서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이 땅의 예배 가운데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요 충만이래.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은사를 주신 목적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부분이잖아요. 핏값으로 준 것이고요. 승리한 왕권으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드릴 때는 충만 위에 충만이고 이 전쟁의 기쁨, 승리의 기쁨이 이 안에 가득한 거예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요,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 의료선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 지금 한에서는 삼십오 주년 하나님의 이 축제를 세우는 헌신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제 이제 더 이상 같은 부분에 넘어지고 이제 이전의 그 모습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실수하고 실패할 수는 있지만 영적인 기둥을 딱 세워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일을 힘써서 행하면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함께 가자. 연합의 축복. 하나님과 나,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연합, 그리고 교회와 나와의 연합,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우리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완벽한 연합 속에 우리 교회를 세우는 멋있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연결은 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부분이니까 그리스도 이름으로 연결되어지고, 결합은 뭐냐? 내 것을 드림으로 충만해져서요, 하나님이 그 승전의 값으로 나에게 주신 이 은사를 하나님 앞에 다시 드림으로 각기 믿음의 분량대로요 스스로 우리를 세우는 응답, 그리스도에까지 자라나는 공동체, 우리가 연결되고 결합되어져서 나를 넘어 교회를 넘어 우리가 세계로 나가는 선교 속으로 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영적인 그리고 육신의 사실적인 보혈의 피를 흘려서 그 승리의 값으로 나에게 주신 은사를 우리가 주님께 드리면서 전심전력을 해서 달려나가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금요 말씀의 부분은 오늘 이렇게 축제와 같이 감사로 맞이하는 본당 헌당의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냥 말씀 자체로 내 인생에 대한 고백, 본당 건축의 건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집도 건축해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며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여호와여, 언약관계로 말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부분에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있었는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걸 다 주셨대요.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께 드리는 이것에 똑같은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 받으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하나님의 손, 권능 안에 있다는 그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우소서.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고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었대. 다윗이 먼저 지으려고 했어요. 칠십 년 동안 방치되었던 이 언약궤를 다윗이 자기의 다윗성으로 가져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다윗성으로 가져온 것처럼, 오벳 에돔 집으로 언약궤가 간 것처럼 하나님 이 말씀 내 심령 속에 오세요. 하나님 내가 나에게 성취되게 해주시고 이 말씀 내 말씀입니다. 오늘 이 고백이 곧 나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이 성전의 주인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만유 안에 거하시고 그리고 이 모든 걸 계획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믿음, 이 성전의 주인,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의 주인은 지금 말씀으로 역사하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는데, 금요 말씀과 주일 말씀에 나의 새로운 부분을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